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육이칠 부동산 대책 폭탄, 강남, 서울 집값 큰일 터졌다. 이 대통령이 부동산 일 호 대책을 강력한 대출 규제로 시작하였습니다. 부부 합산 연봉 수억을 벌어도 대출은 최대 육억 이내로 받을 수 있으며 다주택자는 전세대출과 주담대를 사실상 받기 어렵고 신생아 대출, 신혼부부 대출, 청년 전세대출 등 정책 대출도 크게 줄었습니다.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강남과 고가 아파트의 거래가 크게 줄어들고 중저가 아파트가 반사 이익을 얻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강남 삼 구 한강벨트 집값이 더 많이 오르는 양극화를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육이칠육. 와우, 마침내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 일 호 대책을 쏟아냈습니다. 바로 이른바 육이칠 부동산 대책 폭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강남 서울 집값 큰일 터졌다. 자, 긴급 속보로 다루고 있죠. 어떤 내용일까요? 자, 이 대통령 강력한 대출 규제. 이번 부동산, 부동산 대책의 완벽한 상황을 네 글자로 줄이자면 대출 규제입니다. 자, 내일부터 수도권 주담대 한도 육억 원에서 다주택자는 전면 금지. 와, 다주택자는 이제 대출을 못 받습니다. 강력한 대출 규제 세 가지. 대출 규제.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주담대 최대 육억입니다. 와, 소득 아무리 많아도 십억을 하든 뭐 오억을 벌든 육억 이상 안 됐다고요. 이제 전문직 고소득 맞벌이 이 사람들이 강남 자꾸 투기하기 때문에 아예 그냥 못하게끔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기에 초점을 뒀다. 타격은 그럼 누가 받냐? 강남 삼 구 비싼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들 수요층이 줄어들어요. 한강벨트 비싸죠? 그동안에 계속 신고가 찍고 날아가는 고가 아파트가 타격을 받을 것이다. 자, 다주택자들도 대출금지입니다. 이 주택 이상 보유자 주담대 자체가 안 돼요. 주담대 자체를 못 받고 일 주택자도요. 기존 주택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하지 않으면 대출이 안 나옵니다. 오, 이제 이 주택이라고서 막 나오는 게 아니에요. 또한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입니다. 그 전에 삼억씩 대출 나왔잖아요. 일 주택자들도 어림없어요. 정책대출도 볼까요? 신생아 대출 오억 원이 사억 원으로 대폭 감소. 신혼부부 대출 삼억이 이 점 오. 청년 대출, 청년 전세대출 오천만 원까지 축소됐습니다. 자, 오죽하면 정책대출까지 줄일까요? 이제 이 대통령은 강력한 대출 규제를 통해서 일단 집값이 비싼 것들 대출받아서 못 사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시면 대출 규제 세부 내용을 보니까 이 주택 이상 일 주택자, 자, 규제 비규제 지역, 지금 규제 지역이 확대되지는 않았어요. 자, 강남, 서초, 용산하고 송파 네 곳입니다. 강남 삼 구하고 플러스 송, 용산 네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엘티브이 육십, 규제 지역은 엘티브이 삼십 그대로 적용받아요. 수도권에 상관없고. 처분 조건부 일 주택, 무주택자죠. 자, 비규제 지역 칠십, 규제 지역 오십으로 확 줄었네요. 엘티브이 역시 칠십과 오십입니다. 규제 지역이 오십까지 줄어들고, 이거는 당장 내일부터 시행. 자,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최대 한도도 제한됐어요. 이게 중요해요. 별표인데, 자, 총액 한도가 옛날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수도권 규제 지역 육억 원입니다. 와, 육억 원 이상 못 받아요. 시행 시기 내일부터예요. 이번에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 전세대출이 제한, 현행은 규제가 없는데, 자, 자율관리, 현행에서 자율관리는 있었어요. 은행별로 좀 다른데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취급 금지였는데 지금은 수도권 규제지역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이 아예 안 나와요. 한마디로 전세대출을 받기가 어려워요. 갭투자하는 경우. 내일부터입니다. 신용대출도 한도 제한. 현행은 자율관리였어요. 연소득의 일에서 이 배로 제한했는데 개선 방안, 차주별 연소득 이내로 제한시켰어요. 연소득보다 많이 못 받아요. 자, 이제 정책대출, 디딤돌 대출, 버팀목 대출. 오. 현행은 이 점 오억인데 이억 원으로 줄고, 디딤돌 대출 일반, 생초 디딤돌 청년 버팀목 삼억이 이 점 사억 원으로, 신혼 디딤돌 사억이 삼 점 이억 원으로, 신생아 오억이 사억 원으로, 버팀목도 그래요. 현행 일 점 이 그대로 유지, 팔천만 원까지죠 지방은. 그 다음에 생초 청년 이억 원이 일 점 오억으로, 그 다음에 신혼 수도권은 삼억, 지방은 이억 원이었는데 지금은 수도권이 이 점 오억, 지방은 일 점 육억 원까지 확 내려갔어요. 신생아 전 지역 삼억 원이 이 점 사억 원으로 버팀목 대출도 줄어들었어요. 바로 모든 대출 이거 내일부터 시행입니다. 되게 빠르네요. 정부 부동산 대책, 그렇다면 이번에 강력한 부동산 대책 어떨까요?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대책. 자, 초유의 집값 대책이라고 나오네요. 제목에. 서울 아파트 불장인데 지금 뜨거운 장인데 찬물 끼얹었다. 자, 하지만 긍정적과 부정적 향후 전망을 따로따로 구분하자고요. 강남 삼 구하고 한강벨트 고가 아파트는 직격탄을 맞았어요.
대출 규제로 금융부실이 안정화될 것으로 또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강남 삼 구하고 한강벨트가 직격탄이냐? 최대 육억밖에 대출이 안 되다 보니까 뭐 대출 예전에 십억, 십억 다 해줬잖아요. 맞벌이 해가지고. 강남을 잡을 수가 없어요. 강남은 기본 삼십억에서 육십억인데 어떻게 잡아요? 육억 받아갖고 강남은커녕 한강벨트 아예 못 들어가요. 저렇게 받아갖고는. 어우, 상당히 심각하네요. 전세대출 등 전반적 대출 축소, 즉 투기를 방지하려고. 그렇지만 부정적인 요인이 좀 더 커 보이는데 왜냐? 전월세 수급 불균형, 풍선 효과, 초양극화, 뭔 말이냐? 여기를 눌러버리니까 아, 육억 미만 대출 받는 곳들은 날아가는 거 아니냐? 아, 그럴 수 있어요. 이게 풍선 효과예요. 그런데 풍선 효과도 잠깐 있고 쪼이면 쪼일수록 강남 한강벨트 더 뛰는 거 아니냐? 그걸 초양극화라고 해요. 서로 완전 반대인데도 불구하고. 조정지역, 투기지역, 토허제 이번에 확대 없잖아요. 조정지역, 투기지역, 토허제 확대 없었기 때문에 특히 성동구, 마포구, 광진구, 동작구, 영등포구, 양천구, 강동구는 날아갈 거다. 강남 삼 구하고. 세계적 집값, 상승장, 대출 규제 미지수. 왜? 지금 국내에서 뭐라고 떠들어봤자 지금 집값 뛰는 곳의 팔십 퍼센트는 다른 나라가 너무 뛰기 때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향후 전망, 고가 아파트 잠깐 주춤했다가, 그렇죠. 일단 잠깐은 주춤하겠네요. 하지만 폭등하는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양극화 더 심해져가지고 저가 아파트 풍선 효과, 규제지역 등 이 차 정부 대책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문재인 정부는 뭐 정-, 부동산 정책을 못해서 바로바로 그렇게 많이 했겠어요? 이재명 대표가 아주 깔끔하게 지금 대책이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부족해 보이는데요. 이거 갖고는 갭투자 금지 발판 담갔다. 그런데 이게 앞으로 갭투자를 없애기 위한 전초전이 아니냐 하는 얘기도 나와요. 불타는 한강벨트, 오세훈, 성동마포 토허제 묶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 오세훈도 조용하고 있어요. 서울시장도 갭투자 금지, 토허제를 연장하는 방안. 즉 예전에는 마벼목성, 잠삼대청 막 이런 말했는데 이제는 강남 삼 구하고 용산 네 곳이 토허제예요. 아파트에 한해서. 이것도 연장할 수 있어요. 분상제 의무 거주, 분상, 분양가 상한제 적용 삼 년 유예, 이에서 오 년 거주해야 돼요. 이제 갭 투자가 금지되는 상황이죠. 의무 거주하라는 말은 갭 투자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서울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이에서 오 년 거주하죠. 삼 기 신도시 분양가 상한제 이에서 오 년 거주. 즉 토지거래 허가제라든가 분양가 상한제가 있는 까닭은 갭 투자, 전세 끼고 투자하는 것을 막기 위한 거예요. 그 다음에 무자본 갭 투자, 돈 없이 그냥 몇 천만 원 갖고 전세 끼고 잡는다?
이거 지금 법에 걸립니다. 무자본 갭투자, 매매가와 전세가가 비슷한 경우 임대 보증, 보증금에 가입하는데 안 해주려고 하죠. 누가 해주려고 하겠어요? 돈 뜯기게. 무자본 갭투자. 지금 아마 이 갭투자를 막기 위한 선제 이번에 정책이 아닐까. 다음 집값 예방 세 가지 대책. 이제 정부는요, 한 방에 사무실 뛰는 마포 성동, 이제 뭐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을 검토한다고 하죠. 원래 이게 먼저 나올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 예고도 없이 나오네요. 그냥. 원래 칠월 초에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놓고 오늘 대출 규제가 나온 거죠. 일단 규제지역, 이거는 아마 칠월 초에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세요. 조정지역, 실거주 안 하면 비과세가 없어요. 조정지역 지정은 서울 전역이거나 서울 한강벨트, 과천 분당. 이제 제가 보기에는 서울 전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크고 수도권도 집값 많이 오른 곳들은 포함돼요. 시기 칠월 초가 유력하다고 했는데 역시 조정지역은 칠월 초로 갈 것 같아요. 투기지역, 대출 제한, 전매 제한 관련 투기지역 지정, 서울 전역, 과천 분당, 집값 급등 칠월 초가 유력합니다. 투기지역은요, 여러분들 대출을 못 받게 하고, 지금 강남하고 좀 구분됐잖아요. 강남 외 지역, 즉 투기지역이냐 아니냐. 이거는 분양에도 영향을 줍니다. 토지거래 허가제 아직 서울시장 또는 국토부에서 확대 안 시켰어요. 강남 삼 구, 용산구 네 개 구입니다. 토지거래 허가제. 그런데 이게 성동, 마포, 동작, 자양, 강동으로 우선 확대될 가능성이 커요. 시기는 역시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자, 갭투자, 전세 끼고 하는 투자가 항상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갭투자를 조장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뭐가? 전세대출이 조장을 했죠. 본인은 전세 살고 자기 돈은 갭투자하고, 어우 얼마나 좋습니까? 돈 벌고 꿩 먹고 알 먹고 전세 살고 갭투자. 비조정지역, 조정지역이 아닌 곳이에요. 자, 실거주가 이미 폐지됐어요. 자, 조정지역이 없다라는 것 자체. 또 조, 누구는 그래요. 왜 조정지역, 비조정지역을 만드느냐. 무조건 의무 실거주해야 한다. 전국이 다 이 년 이상. 뭐 틀린 말은 아니네요. 집값이 계속 올라가니까. 뭐 지방은 그렇다 하더라도 수도권 같은 경우는 조정지역이란 말 자체를 없애고 그냥 실거주 이 년 의무적으로 시켜라. 강제적으로. 임대주택 사업 여러 채 혜택을 받죠. 이제는 혜택도 없어요. 육 년짜리 혜택 거의 없어요. 자, 일시적 이 주택 삼 년 이내에 매도하면 뭐 비과세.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 개 잡으려고 하는 거죠. 일시적 이 주택. 자녀명의 소액 갭투자. 어, 나한테 내가 잡으면 삼 주택 돼. 자녀 명의로는 같은 세대원은 삼 주택 되지만 나중에 팔 때.
양도세에서 세대 분리해버리면 되니까. 이게 갭투자를 조장하는 제도는 전세대출, 비조정지역, 임대주택 사업, 일시적 이주택, 자녀 명의로 집 잡는 것, 이게 모든 게 다 갭투자를 조장하는 거예요. 국토부 갭투자 폐지! 무분별한 갭투자를 제동을 걸었었어요. 전, 전에 국토부에서도. 전세대출, 장기임대, 에스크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신경을 특히 써야 할 게 공급입니다. 맞죠? 공급, 솔직히 경기도 인천은 사기 신도시 얘기도 나왔는데 이제 안 맞는다고 하잖아요. 지금 신도시가 지나치게 많아요. 물론 지금은 삼, 이 기까지 입주를 했고 삼 기는 아직도 멀었잖아요. 그래서 한 오 년 있다가나 입주하려나? 그래서 경기도도 단기적으로 집값이 계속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아예 없어요. 서울은 신도시 못 지어요. 땅이 있어야지. 그리고 그린벨트 안 풀어요. 서울은 재개발, 재건축이 집이 됩니다. 그런데 새 아파트가 턱없이 부족해. 그래서 지금 아마 이재명 정부가 오히려 윤석열 정부보다 또는 서울시보다 강력한 대책, 뭔 말이냐? 재개발, 재건축에 웬만한 규제는 싹 풀어버리고, 서울 말하는 거예요. 마구마구 집 짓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대출 규제 이번에 나왔어요. 대출 규제는. 세금 규제 남았네요. 현재 세금으로 부동산 규제 생각 없다 하니까 이번에 세금 규제 안 한 거예요. 다주택 중과세 차익이 육십, 칠십이나 내고 종부세는 지금은 천만 원 낼 걸 칠천만 원까지 예전에 냈었어요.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이거 부활할 수도 있습니다. 집값 못 잡으면. 자, 무주택자 큰일 났다. 여보 지금 집 안 사면 벼락거지 된다고. 무주택자. 대출 제한, 양극화, 공급 부족. 이게 언뜻 보면 부자들의 돈 버는 걸 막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대출이 대폭 줄어들고 그러게 되면요, 무주택자들이 제일 망하는 거예요. 왜? 대출 제한. 솔직히 유주택자들은 집 안 사도 돼요. 갈아타기 해버려도 되고. 대출 제한, 전세대출, 집단대출, 주담대 제한. 벌써 대출 제한이 지금 이어지고 있잖아요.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도 있어요. 양극화. 지금 이게 오히려 거꾸로 어? 강남하고 한강벨트 못 뛰게 육억 미만으로 대출을 줄였는데 이게 처음에는 먹힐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사는 부모들이 너무 잘 살다 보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뭐 증여가 됐든 뭐 대여가 됐든 아마 더 몰릴 것 같은데 수요가. 지금까지도 그래왔잖아요. 토지거래 허가제 조정지역, 투기지역, 지금 강남 삼 구, 용산 제일 많이 뛰고 있네요. 공급 부족, 바로 이거예요. 경기도는 공급 부족 아니에요. 다만 한시적으로. 공백기를 원래 안 만들었어야 돼. 공백기를 안 만들었는데 이십이 년까지는 여러분들 이 기 신도시 있잖아요. 이십사 년까지 오 년까지 이 기 신도시는 다 끝내놓고 이제 삼 기 신도시 너무 붕 떴어요. 지금 없어. 분양은 의미가 없어요. 입주가 의미가 있지. 오 년 동안 어떻게 하죠? 경기도? 그나마 경기도는 신도시가 많아요. 서울은 어떡하죠? 아예 신도시가 없는데? 인구는 또 지방 사람들, 수도권 사람들은 서울로 못 와서 안달이에요. 공급 부족입니다. 부동산 상승 요인, 특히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 상승 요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집값 폭등할 거예요. 서울 집값 급등에 무주택자 멘붕이라고 써있잖아요. 자, 먼저 공급 부족. 오, 서울은 지금 착공도 부족하고 입주도 부족해요. 사만 건이 육천 건으로 줄어들었어요. 이십오 년에. 오 년간 절대적 공급 부족. 서울 그린벨트 해제도 없고 신도시도 없어요. 더군다나 해외 여인이 가관이에요. 해외 집값 너무 뛰어요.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 기준금리 인하하고 집값 신고가 찍고 나가고 있어요. 이십이 년부터 삼 년 동안 서울보다 훨씬 많이 뛰었어요. 통화량 증감. 돈은 엄청나게 찍어냅니다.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 자꾸 부동산 사고 주식 사고 그러는 거예요. 금리 인하. 아무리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적용돼도 금리 인하하면 장사 없어요. 또 뛰어요. 저금리 받아가지고. 자, 이재명 대통령 이번에 좀 잘 좀 잡았으면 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실리주의자답게 부동산 대책을 남발하기보다는 전국을 콕콕 찌르는 정책을 내놓았는데 이 차, 삼 차 대책에도 이렇게 진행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